우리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사 절에서 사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사두개인들로 대답할 수 없게 하셨다 함을 바리새인들이 듣고 모였는데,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다 함께 봉독합니다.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본문 삼십사 절을 보게 되면 예수께서 사두개인들로 대답할 수 없게 하셨다 함을 바리새인들이 듣고 모였는데 라는 설명으로 말씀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앞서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던 사두개인들은 대답하기 곤란한 질문으로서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려 했습니다. 사람은 죽음 이후의 삶을 알지 못하기에 이 질문에 정확한 답을 할 수 없었지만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하시며 이 세상을 창조하신 예수님, 과거에도 지금도 앞으로도 영원히 살아계실 주님께 부활에 대해 묻는 사두개인들의 질문은 결코 어려운 질문이 아니었습니다. 주님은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신 것을 알려주시며 부활이 있음을 친히 증명해 주시고 이 말씀을 들은 사두개인들은 그 어떠한 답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두개인들로 하여금 어떠한 대답도 하지 못하게 하셨다는 것을 하셨다는 소식을 들은 바리새인들은 이번에는 자신들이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아갑니다. 바리새인들은 당시 사두개인들과 적대적인 관계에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을 공격하고 함정을 빠뜨리는 일에는 하나가 되어 참으로 열심히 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바리새인들은 어떠한 질문으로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리려 하였습니까? 오늘 본문 삼십오 절 이하를 보게 되면 바리새인 율법사가 이렇게 질문합니다. 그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를 시험하여 묻되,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율법사는 주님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냐라고 물었습니다. 얼핏 보면 율법사의 이 질문은 율법을 연구하는 사람으로서 던질 수 있는 아무 문제가 없는 질문과 같으나 성경은 그가 예수를 시험하여 묻되라는 말로써 그가 결코 순수한 동기에서 이러한 질문을 던진 것이 아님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율법사는 율법에 박식한 사람으로 율법을 해석하고 가르치는 일에 전문가들이었습니다.
앞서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리기 위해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은지를 물었지만 오히려 예수님의 지혜에 압도당했던 이들은 이번에는 반드시 예수님을 넘어뜨리기로 작정하며 바리새인들 가운데서도 가장 율법을 잘 알고 논쟁에도 뛰어났던 율법사를 보내서 자신들 가운데서도 많은 논란이 있던 질문을 던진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율법교사가 예수님께 던진 질문이 왜 어려운 질문이었습니까? 율법교사는 선생님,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큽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당시 유대 사회에서는 육백십삼 개의 율법을 정하고 지키도록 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백사십팔 개의 중요한 율법과 삼백육십오 개의 덜 중요한 율법으로 또다시 나누었습니다. 육백십삼 개나 되는 율법을 모두 지킬 수가 없었기에 율법 교사들은 율법의 중요성에 따라서 중요한 율법과 덜 중요한 율법을 나누었고 중요한 율법만큼은 반드시 지키도록 가르쳤던 것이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어떠한 기준을 가지고 중요한 율법과 덜 중요한 율법을 나누어야 하는가에 대해서 율법 교사들 간의 의견이 달랐다는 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기준을 두고 당시 율법사들은 많은 논쟁을 벌였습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율법사는 예수님께 가장 중요한 율법이 무엇인지, 우리가 어떠한 기준을 가지고 중요한 율법과 덜 중요한 율법을 나누어야 하는지를 물었던 것이었습니다. 앞서 바리새인들이나 사두개인들이 던졌던 질문처럼 이 질문 역시 주님께서 어떠한 대답을 주신다 해도 그 대답에 동의하지 않는 사람들로부터 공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참으로 곤란한 질문이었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질문을 받으신 주님께서는 그렇다면 어떠한 대답을 주십니까? 오늘 본문 삼십칠 절 이하를 보게 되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율법사, 율법 가운데 가장 큰 계명을 묻는 율법사의 질문에 첫 번째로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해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주님이 가르쳐 주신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한 이 계명은 신명기 육 장 오 절의 말씀을 인용하신 것으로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예배를 드릴 때마다 신앙 고백문으로 사용되던 일명 쉐마라고 불리우던 말씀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우리의 첫 번째 계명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까?
사람은 하나님에 의해 창조된 존재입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의 형상을 지녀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아가도록 지어진 영적인 교제, 영적인 존재들입니다. 피조물은 창조주의 목적에 맞게 쓰일 때 가장 가치 있고 행복한 존재들입니다. 아무리 훌륭하고 멋있게 만들어진 것이라 할지라도 창조의, 창조주의 목적과 다르게 쓰여진다면 그 피조물은 존재의 가치를 잃어버리게 되고 불행한 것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께 충만한 사랑을 받으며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 그것이 바로 사람이 지어진 목적이고 창조주가 목적한 대로 살아가는 것이 피조물인 우리가 이 땅 가운데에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비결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십 장 십이 절 이하의 말씀을 보게 되면 모세는 백성들에게 이와 같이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모세가 백성들에게 권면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고 생각할 때가 많지만 모세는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하는 것은 바로 오늘 우리의 참된 행복을 위한 것이라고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부모는 어떻습니까? 자신보다 자녀들의 행복을 더욱더 바라는 존재들입니다. 그 어떤 부모도 자녀가 불행해지길 바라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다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참된 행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을 우리의 자신보다 더 원하시는 분이시기에 우리에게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에 주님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목적에 따라 그 무엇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자 자연히 우리가 행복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되므로 우리가 지켜야 할 첫 번째 계명이라고 말씀하여 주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주님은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두 번째 계명을 말씀하시며 둘째도 그와 같으니 라는 말을 덧붙이십니다. 이는 첫 번째 계명처럼 둘째 계명도 동일하게 행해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무엇을 동일하게 해야 합니까? 마음과 뜻을 다해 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처럼 우리의 이웃 또한 그렇게 사랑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하나님께 대한 의무가 사람에 대한 의무보다 더 중요하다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가르침을 받은 어떠한 사람들은 하나님을 섬긴다라는 명목하에 자신의 부모를 돌보는 일을 소홀히 여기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처럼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 또한 동일하게 중요한 것이며 어느 것 하나도 소홀히 여겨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왜 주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처럼 우리의 이웃을 그와 같이 사랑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여 주십니까? 요한일서 사 장을 보게 되면 사도 요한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칠 절과 팔 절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아멘. 사도 요한은 사랑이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사랑은 우리의 힘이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님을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 지어진 존재들, 마음과 뜻과 생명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는 존재들임에도 하나님을 멀리하고 세상을 쫓아 살아가기를 기뻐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내 마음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려 했던 우리는 하나님께 사랑을 받을 수 없는, 저 사랑을 받을 수 없는 존재들인데 하나님이 이러한 우리를 미워하거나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사랑 그 자체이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여 주셨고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님까지 우리 가운데 보내주셨습니다. 우리가 마음과 뜻, 생명을 다해 그야말로 우리의 모든 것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찾아와 주시고 값없는 큰 사랑을 우리 가운데 행하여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이와 같은 크신 사랑에 힘입어 우리는 마음속에 미움과 시기와 다툼과 질투, 우리로 사랑하지 못하게 만드는 모든 죄악된 것들을 버릴 수 있게 되는 것이고 우리 또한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아는 사람일수록 그 마음이 사랑으로 가득 차게 돼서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더 나아가 이웃까지도 동일하게 사랑하게 됩니다. 이에 사도 요한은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을 아는 자들이지만 사랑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라고 선언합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면서 형제를 미워하면 그 사람은 거짓말을 하는 사람이고 눈에 보이는 형제를 사랑하지 못한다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도 사랑할 수 없다라고 단언하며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내 생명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처럼 내 이웃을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시며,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말과 이웃을 사랑한다는 말은 분리해서 생각할 수 없는 동일한 말임을 말씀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 하시며, 사랑이야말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며 우리가 지켜야 할 가장 중요한 계명임을 말씀하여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율법 중에 가장 큰 계명을 묻는 율법사의 질문에 주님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답하여 주셨습니다. 당시의 율법 교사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의미는 생각하지 않고 그저 말씀을 지키는 일에만 관심을 기울였습니다. 오늘 우리 또한 율법 교사들과 같을 때가 있습니다. 오직 말씀을 지키는 일에만 관심을 기울일 때가 우리 또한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일입니다. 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우리 가운데 주신 그 의미와 이유를 깨닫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을 주셨습니까? 율법의 기초가 되는 십 계명을 보게 되면 첫 번째부터 네 번째까지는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는 명령으로 되어 있고, 다섯 번째부터 열 번째까지는 이웃을 사랑하라 라는 명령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당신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알리시기 위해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는 말씀을 우리 가운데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 하나님께 속한 자들임을 알리시기 위해 이웃을 사랑하라 라는 말씀을 또한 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일에만 몰두할 때에 그 말씀은 때로 지키기 어려운 무거운 짐으로서 우리 가운데 다가옵니다. 말씀의 참된 의미를 우리가 깨닫지 못할 때 바리새인들이나 사두개인들이 그러했던 것처럼 말씀이 나의 의를 드러내는 수단이 되기도 하고 말씀으로 다른 이들을 비난하고 정죄하는 수단으로 삼기도 합니다. 말씀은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말씀에 담긴 의미를 찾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는 말과 같이 우리를 향한 사랑에서 비롯된 말씀입니다. 말씀 속에 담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우리가 깨닫게 될 때 그 말씀은 더 이상 지키기 힘든 말씀이 아닌 우리에게 꿀보다 더 단 말씀, 우리의 짐을 가볍게 해주는 말씀이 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 사랑으로 가득한 말씀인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될 때 그 말씀은 나의 의를 드러내는 수단이 되거나 다른 이들을 비난하고 정죄하는 일에 사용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참된 행복을 누리는 존재들로 지어졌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행복을 무엇보다 바라시는 분이시기에 우리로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의 충만한 사랑 안에 머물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여러분, 그 무엇보다 하나님을 사랑하시며 하나님 안에서 참된 사랑과 행복을 누리시는 우리 믿음의 성도 모두가 되시기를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이웃을 사랑하라 말씀하십니다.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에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사랑의 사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사랑한다는 것은 곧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 하나님의 자녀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오늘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처럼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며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됨을 드러내는 우리 믿음의 성도 모두가 되시기를 이 시간 소망합니다. 우리는 모두 천국의 삶을 꿈꾸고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천국은 어떠한 곳입니까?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좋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천국은 미움과 다툼, 시기가 없는 곳이고 오직 서로를 향한 사랑으로 가득한 곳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때 그곳에 바로 천국과 같은 사랑과 평화, 기쁨이 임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사순절 기간을 보내며 우리의 마음이 주님의 사랑으로 가득하기를 기도하시고 힘쓰시는 우리 믿음의 성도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주님의 사랑을 가지고 우리의 가정과 교회, 학교, 직장으로 나아가며 여러분이 밟는 모든 곳, 그곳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곳, 천국 같은 사랑과 평화가 임하는 곳으로 변화되기를 꿈꾸고 소망하시며 오늘도 기도와 삶의 자리로 나아가시는 우리 모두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